바로. 유지도 가지겠다. 선생님. 손싸움하고 붙지 않을 때 패스로 패스로. 그렇지, 그렇지. 계속 뛰는 거 어디 갔어, 선생님? 뛰는 거 움직이고 다시 일어나려고 해야죠, 선생님. 아이, 그렇게 주지 말고 무릎 했으면 무릎부터 제거해놓고 손 들어온 거 제거하고. 그렇죠. 천천히 유지. 아, 돈다. 돌면 힘들어져. 돌면 뒤로 빠져야 돼. 그렇지. 일단 유지. 그렇죠. 그렇죠. 했으면 이동해야 돼. 머리 죽이면서 손, 손 그립 정확히 잡고. 그 그립은 좀 좋진 않은데 유지는 할 수 있어. 선생님. 손 그립 어젯밤에 연습했잖아. 손 왼쪽 잡고 목깃 잡고. 팔만 깊이 안 주고 눌러주고 선생님 압박. 그렇지. 머리 딱 붙여주고 압박으로 갈 수 있으면 가요. 계속 압박으로 갈 수 있으면 가요. 손 들어오면 항상 이거는 조심. 손 밑으로 들어오면 그건 조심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팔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지. 팔, 팔, 팔 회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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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수.